네, 여기 무인호텔, 예, 무인호텔에 이제 배전반에 전기가 다 탔어요. 여기 보시면 시커멓게 다 찼죠. 예, 여기 보면 배전반이 다 찼어요. 접지하고 마이너스 선가 있는데 다 탔습니다. 뭐 여유가 되면 이 터미널 블록을 바꿔주면 좋겠는데, 예, 터미널 블록을 준비를 못했어요. 그냥 있는 걸 써야 될 것 같아요. 예, 이쪽으로 예, 무슨 출력을 예, 받아서 예, 방으로, 예, 이 방으로 예, 어떤 음, 전열이나 전등을 예, 온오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세 개의 차단기가 있고요. 지금 현재 이거 다 지금 현재 살아, 살아있는 활성 상태입니다. 살아있는 활성 상태인데, 예, 메인 차단기는 그냥 안 내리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좀 보기 싫으니까 갈아주고, 터미널 블록 다 향후에 예, 준비되면 예, 갈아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 예, 릴레이, 예, 별도로 사용하고 있는 뭐 에어컨인지 난방인지는 모르겠지만 예, 릴레이 보드 갈아주고, 이 밑에 카본 다 돼 있는 거 닦아주고, 이렇게 해서 예, 무인텔, 무인호텔, 예, 무인모텔, 예, 배전함 수리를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쪽에 출력 나가는 쪽은 이제 합선이 있는지, 예, 누전이 되는지를 점검을 해야 되고, 이런 부품을 갈기 전에 이미 예, 전기 담당 기사님을 불러서 예, 방 안에 예, 누전이 되나 아니면 뭐 어디 까진 데가 있는지, 또 뭐 가전제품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먼저 체크한 다음에 이상이 없다라고 했을 때 이제 이 부품들을 이런 걸 갈고 결선해서 서비스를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또 이렇게 화재가 날 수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